가자, 일단 출발. 포풍짜오다, 포풍짜오. 이게 이속이 있어야지 3조격을 다 맞추는데 3조격 못 맞출 때가 있다고요, 보면. 그게 좀 답답해, 짜오는. 못 맞출 때. 네. 왜요? 아, 바나나 못 먹고 이것만 먹게. 네, 지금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사식이다. 엄마의 사랑이 들어왔다. 사식인데 먹는 거 먹으면 찔 것 같아서 못 먹고 물만. 이제 내일 모레면은 7일이 지납니다. 화요일. 화요일에 인바디 재러 갈 거야. 화요일에. 내가 화요일에 인바디를 재러 가서 체지방이 얼마나 떨어졌나 이런 걸 좀 볼 거예요. 일주일간 물론 식단 조절은 실패했습니다. 카레도 먹었고요. 뷔페도 갔고요. 어쩔 수 없어서 돌잔치라 나름 좀 기름 좀 덜 기름진 거 위주로 먹긴 했는데 어쩔 수가 없었어. 돌잔치인데 나름 야채 위주로 먹었어요. 야채 위주로. 드레싱이 좀 뿌려져 있어서 문제지. 하여튼 그래, 나름 열심히 신경을 써서 먹었다고. 하여간 화요일까지 이렇게 제가 근데 밤 10시 이후로는 하나도 안 먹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짜 일주일 동안 하나도 안 먹었어. 아무것도. 물만 먹었어. 물만. 물만 먹었으니까 과연 이 식이요법은 어느 정도? 이 정도면 식이요법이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점멸 썼어? 뭐 그렇게 무서워가지고 점멸을 썼을까? 야, 돈 벌러 간다, 돈 벌러 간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었고 돈 벌고 싶은 욕심이 저렇지. 그렇지. 끌려가길 바라고 있었겠지.
라스리안 온디.
돈이다, 돈! 미안해. W를 찍은 짜오는 1레벨에 싸워봐야 쓰레기라. 내가 좀 가기가 좀 그렇더라. 자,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신짜오입니다. 그리고 어떤 짜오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폭풍 같은 속도로 짜장을 배달하는 폭풍 짜오입니다. 이 선마 폭풍 짜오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는 WQ 해가지고 1대1 맞짱 뜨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top갱 바로 와줘. 둘 다 노플이야. 이응 이응. 알겠어. 3렙갱이니 잘 조절해줘. 자, 트롤의 왕께서 와달라 그러니 한번 가드려야지. 신짜오의 가장 좋은 점, 일단 정글은 거의 피가 안 달고 돌 수가 있다. 체력 수급 하나는 지리게 좋다. 체력 수급 하나는 좋습니다, 진짜.
자, 안 좋은 점. 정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속도가 쓰레기다. 광역 스킬이 좀 그시기 해가지고. 물론 제가 이 선마를 하면 조금 낫습니다. 갱킹이나 이런 거는. 대신에 W 선마를 했을 때랑 비교했을 때 W 선마 짜오는 1대1로 딱 만나면 싸대기 치는 거 장난 아니에요. 근데 이 선마 짜오 같은 경우는 갱킹이나 이런 건 좋지만 1대1 면에서는 조금 밀릴 수도 있다. 뭐 그 정도? 자, 그리고 폭풍 짜오기 때문에 1대1이 더 약합니다. 보통 열광 가는데. 라인을 저렇게 밀면 어떻게 갱을 가나 내가. 자, 근데 탈론이 아마 웬만하면 top gank을 좀 노리겠죠? 레넥톤도 똑같은 얘기했을 텐데. 와, 독한 놈들 둘이 싸우는 것 봐라. 자, 그냥저냥 빠른 속도는 아니지만 뭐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 속도로 간다. 걱정 마라. 아, 그러면 안 되지 친구야. 그러면은 갱킹이 무조건 실패를 해요.
말보다는 행동.
못 들어가 그건. 자, 탈론이 올 수가 있으니까 일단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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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좀 빼봐. 돌진기를 빼든 뭘 빼든 뭘 빼야지. 타워 앞에서 들어오라 그러면은
전사의 혼은 꺾이지 않는
에이, 에이, 갱 와달라는 새끼가 라인을 밀지 않나? 양심이 있나 없나? 갱을 와달라고 할 거면
나팔을 불어라.
아우 답답해 씨앙! 빼 이 새끼야. 갱 없어.
데마시아인에게 후퇴란 없다.
더 이상 너희들의 채팅을 신경 쓰지 않겠다. 역시 채팅을 보면은 스트레스를 받아요. 아유 답답한 새끼! 저기서 또 왜 들어가서 자살을 하는데? 뭐 피가 있나 마나가 있나 레벨이 더 높나? 아유 궁시렁궁시렁 저 새끼는 욕 좀 묻어도 돼. 씨. 갱을 부를 거면은 갱 호응이라도 하든가. 그거잖아. 공부 좀 시켜주세요 이래놓고 컴퓨터 척격으로 오라고 쳐앉아있어.
왕께서 명하신다.
공부를 시켜달라고 얘기를 할 거면은 컴퓨터를 끄든가 스마트폰 쳐보고 있으면서 공부 시켜달래. 그거랑 뭐가 달라? 양심이 없다. 그죠?
자, 웬만하면 이쪽으로 가고. 자, 요런 거라도 빨리 잡을 수 있게 이 선마를 갑니다, 일단. 자, 그리고 이 선마를 했을 경우에는 쿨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쿨감이. 공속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자.
적을
그렇지! 그런 적극적인 갱홍, 이래야지. 갱홍이라 하면, 모름지기 갱홍이란, 갱홍 이래야지. 에이씨! 사태질을 맞아도 할 말 없을 새끼.
꺾이지 않는다.
초반 jungling 시간을 몇 번 빼먹냐. 어휴, 이래야지, 이래야지. 몇 렙이냐, 니는. 어휴, 렙업 잘하고 있네. 부럽다, 탈론. 자, 그리고 밑에 싸움 났으니까 살짝 들어갑니다. 지금 끌려간 것까지는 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요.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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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싸워, 싸워, 싸워! 호호호호호, 고맙다. 자, 나랑 같이 이제 밀고 집에 가지 않을래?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식아, 이건 내 거야. 이제 mana가 없으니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Top 노답, 씨. 자, 그리고 W 선마를 또 안 하기 때문에 공속이 상당히 중요해서 가긴 가야겠다, 이거. 강타를 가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파란 강타 갈까? 빨간 강타 갈까? 빨간 거 가자. 어? 뭐야?
승리가 우리를 부른다.
돈이 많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쉴드! 자, 저 자식이 저기서 넘어온 걸로 봐서 내 정글을 퍼먹었을 가능성이 약간 존재한다는 거. 럭스한테 맞으면 아플 텐데. 럭스 생각보다 센데.
그렇게 하겠다.
안 먹었네. 자, 호! 자, 정리 끝. 자, 그 다음은 레드인데, 레드를 좀 늦게 먹읍시다. 빨리 먹을 이유가 없다. 자, 궁. 사실 쓸 일은 없어요. 전 거의 안 써요. 근데 배우는 둡시다. 물리면 한번 밀어야지.
자, mana가 필요한 갱킹을 할 텐데. 자, 이 정도로 호구 취급을 당하면은 이제 레넥톤이 막 들어갈 겁니다. 갱 가도 됩니다, 이제. 저렇게 호구 취급을 받을 때면은 차라리 갱각이 나온다. 차라리. 자, 이렇게! 자, 호구 취급을 받을 때는 어떻게든 갱각이 나오고, 자, 트런들의 무서운 점은 궁이 존나 사기라는 거죠. 트런들한테 한번 궁을 뜯기면은 저렇게 레넥톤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아, 레넥톤은 아, 조싸기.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laughs> 그러네? 보니까 레넥톤은 더 좋네? 자, 궁만 배우면 세긴 하지. 아, 세긴 하지. 그렇죠. 거기까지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었지. 세긴 해? 그래. 자, 그리고 거지같은 마나 이걸로 좀 더 올려보도록 하자. 자, 가고. 자, 그리고 이 친구에게 드디어 내 마음이 담긴 선물 블루를 줄 수가 있다. 자, 블루를 딱 주고. 역시 이 선말을 하면 갱은 참 좋아. 자, 늦게 줘서 미안하다. 바빠서. 자, 봤을 때 이거는 또 먹어주는 게. 자, 이거 걸리면 뒤집니다. 목숨 걸고 처먹는 거예요, 이거. 어? 안녕? <laughs> 드래곤! <laughs> 죽는다니. 나한테 걸리면. 아, 자식. 생각보다 빠르구나. 잡자, 우리 이거. 잡자. 자식이! 내가 죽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블리츠 크랭크 자식아. 난 니한테 죽을 생각이 전혀 없어. 자, 그리고 이제 공소크를 올려보도록 하자. 이거 그리고 3개인가 찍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Q랑 Q랑 Q를 맞춰야 돼요. Q랑 Q를 맞춰야지. 어차피 W랑 Q는 같이 쓰거든? 이렇게 세 대를 때렸을 때 보면은 쿨이 비슷하게 돌죠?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우와! 하여튼 그렇다. 쿨을 맞춰가지고 3개 찍고 하나 찍고 이런 식으로 가면 됩니다. 자, 우리의 좋은 짜장은 W가 레벨이 낮아가지고 흡혈이 더러워서 까딱하면 뒤질 것 같구나.
호호호호. 집? 자, 집에 가서 이제 신발을 신느냐 아니면 딜을 더 올리느냐인데, 아, 짜장만세 터져야지. 터져라 폭풍! 똥신 하나. 자, 폭풍을 터뜨리기 위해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드래곤을 또 물어 한 번 더 가보자. 자, 한 번 더 드래곤을 도전을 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미드가 잘해주고 있어. 미드가 아리를 잘 털고 있으니까 우리는 드래곤만 쳐먹으면 되겠다. 미드를 밀었으면 드래곤을 먹을 수가 있어요. 왜? 이 미드가 걸리면 도와주러 오면 되니까. 자, 우리는 그래서 드래곤을 물어 갑니다. 물론 와드로 체크 한번 하고. 탱탱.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맛집이다, 맛집. 수염 이식회네, 수염 이식회. 자잉. 자, 수염 이식회에 나온 맛집은 가면 안 됩니다. 손님이 너무 몰려가지고 제대로 된 맛을 느낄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그거 안 가고 이런 거나 먹어볼까? 나오는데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벽 넘어올 거야, 이 자식이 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기. 어이, 탈론. 왜? 니가 대신 줄게?
전장의 지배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아싸! 같이 왔다! <laughs> 천생연분인데, 사랑합니다. 아, 결혼해, 듀오. 아, 요새 듀오가 조금 한물 갔다 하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뭐지, 요새 잘 나가는 건 가인인가? 하여튼 그래. 결혼 전문 업체 더럽게 많더라고. 음? 아이고, 아리야. 이거 웃잖아. 뒤에 친구 왔다. 미드에서 니랑 같이 놀던 친구. 정글에 있던 친구도 왔다. <laughs> 폭풍! 내꺼. 우리 같이 한번 밀어볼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이걸 일단 밀고, 깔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야. 으아!
그렇지!
Double kill.
거의, 야, 월척이네, 월척! 자, 세대 때렸다고 생각하면, 자, 12, 12, 11, 10, 11, 19? 한 8초쯤 되겠네. 하나 더 찍자. 자, 하나 더 찍고, 공속 up. 그리고 탱탱도 가야 됩니다. 안 가면은 죽어요. 인생이 좀 그래요, 얘가. 자, 탱탱을 뭘 가야 되냐? AD, AD, AD. Oh yeah. 하지만 남자는 때론 시시기를 씹을 때도 있어야 되는 법. 시시기를 씹을 줄 아는 시크한 도시 남자 신짜오. 야, 지금 시 럭스 데마시아가 김정은 핵폭탄 수준이라 던지면 다 죽어요, 그냥.
전설의 출현.
저봐! 그냥 데마시아 외치면 다 죽어. 호호호호, 녹서스 새끼들 이러면서.
Double kill.
자, 지금 데마시아한테 걸리면 더 죽어요. 녹서스보다 더 지독한 놈이야, 저거. 자, 안녕? 아리야, 뒤통수 맞아봤니? 뒤통수 맞아본 적이 없으면 아주 재밌을 거야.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5초, 6초니까 Q 하나 이번엔 찍고. 자, 이거 쿨을 유지 이런 식으로 맞춰가면서 천천히 찍으면 됩니다. 죽었다. 데마시아!
Double kill.
역시 이마 큰 사람은 딜도 세. 예를 들면 머리가 없는 라이즈라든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부숴 봅시다. 이건 그냥 부수면 되겠다.
전설의 출현.
<laughs> 미친 데마시아만 외치면 다 죽네, 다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럭스가 잘 크면 이게 빡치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스치면 죽어, 스치면. 전부 다 장거리고. 혹시 블루를 안 먹고 남겨뒀나? 예. 혹시 드시러 오면 죽인다.
전설의 출현.
또 럭스야?
헤헤헤헤헤. 자식아, 넌 먹을 수 있는 게 없어.
전설의 출현.
자, 궁 안 찍어요. 안녕, 레넥톤! 반가워! 우후! 내가 아주 빠른 남자 신짜오다! 이야! 아, 빨리 밀걸. 아, 조금 더 빨리 밀었으면 됐는데 나의 딜이 조금 약하여 안타깝게도 죽이지 못하였다. 오, 닌자삽이네? 생각보단 따뜻한데? 자, 그러면은 이제 뭘 한번 해볼까? 상대가 좀 빡쳐야 됩니다. 왜냐? 신짜오는 좀 좀비같이 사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좀비하면 가엔이지? 자, 2코 가엔 고고. 아, 3코인가? 자, 바로 가엔 고고. 자, 여기 있는 친구 누구랑 싸워도 1대1은 다 이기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말보다는 행동이지.
어? 아유! 살아갔구나. 아, 이 녀석.
전설의
우후! 뭐야, 한 번 더 있었어? 아, 뭐야. 돌진기 하나 더 있잖아. 그리고 애들, 아, 이 애들 너무 많은데? 와드만 깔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헤헤헤헤헤.
처치했습니다.
나 아주 빠른 사람이야. 하! 3타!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여기로 간다! 어? 아, 아깝다. 안 죽었으면 막탄데. 너무 센데, 저 친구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르마가. 퉁퉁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안녕? 왜 그래? 친구야. 도망을 가면 쓰나, 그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스렌 끝. 신짜오 정글이었습니다. 초반에 럭스 1kill 딱 매기 원래부터 잘했던 것 같긴 한데 1kill 매기니까 지 혼자 다 쓸고 다니네. 솔직히 나도 졸라 열심히 갱 다녔는데 솔직히 그러지 않으면 엄청 열심히 갱 다닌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오 열심히 갱 다닌 딱 데이터는 나오네.